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원터치 자동 텐트 모음. GOLDEN 카멜의 야외 원터치 캠핑 텐트를 소개합니다. 이 텐트는 삼 초 만에 자동으로 펼쳐지는 기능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사 인용으로 설계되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. 유피에프 오십 플러스 자외선 차단 소재와 방수 기능이 뛰어나 여름철 해변에서도 안심하고 쉴 수 있습니다. 두 개의 문과 네 개의 창으로 통풍이 잘 되어 더운 날씨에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패키지에는 보관 가방과 함께 필요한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캠핑이나 해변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휴대용 원터치 야외 텐트입니다. 이 텐트는 삼 초 만에 자동으로 펼쳐지는 간편한 설치가 특징인데요. 캠핑이나 이백 엑스 백오십 센티미터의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약 삼 점 육 킬로그램로 경량화되어 있어 휴대가 용이합니다. 이백십 티 폴리에스터 옥스포드 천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수 기능도 탁월합니다. 두 개의 도어와 통기성 좋은 메쉬 구조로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모기와 곤충으로부터 보호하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야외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찾고 있다면 이 텐트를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캠핑 용품 원터치 텐트입니다. 이 텐트는 이십사 인용으로 설계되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에 적합합니다. 육백 디 옥스포드 반사 마일라 소재로 제작되어 자외선 차단 및 방수 기능이 뛰어나고 내구성이 강한 탄소 섬유포를 사용하여 안정적인 구조를 제공합니다. 또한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간편한 설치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.